자, 삼각함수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뭐냐면요. 자, y는 바로 여기 a sin x라는 녀석의 이 a의 의미가, sin 앞에 있는 a가 뭘 의미하느냐부터 시작할게요. 자, 요 a는 y축 방향으로 a, 절대값 a 배만큼 늘리는 겁니다. 위아래로 잡아 짓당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그래프를 직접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기본 그래프부터 그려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인은 0도일 때 0, 그 다음에 90도일 때 1, 180도일 때 0, 그 다음에 90도일 때, 270도일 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360도일 때 0이니까 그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물결 모양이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y는 sin x라는 녀석입니다. 그러면 이제 쌤이 그릴 건 뭐냐면 y는 2 두 배 한 겁니다. sin x를 확인해 본다면 우리가 sin이 아까 0일 때 얼마였죠? sin은 0도일 때 0이고요. 그 다음에 90도일 때 1이었는데 그 1을 두 배 했으니까 90도일 때 2가 되는 겁니다. 자, 180도일 때는 0이었고요. 270도일 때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곱하기 2 했으니까 2배 했으니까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360도일 때는 0 되니까 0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걸 연결해서 그려보면 요렇게 길쭉하게 늘어난 거 확인할 수 있겠죠. 훨씬 이렇게 길어진 사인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요. 그럼 이번에 y는 2분의 3 사인도 볼게요. 그러면 자, 일단은 아까 sin x가 0도일 때는 0일 거고요. 그 다음에 1일 때는 1이었는데 90도일 때 1인데 2분의 3을 곱했으니까 1일 때 2분의 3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파이일 땐 0이니까 0. 그 다음에 270도일 때는 1이었는데 2분의 3 곱했으니 마이너스 2분의 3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리고 360도일 때 0이니까 요 개형을 쭉 연결해 보면 요렇게 생긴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긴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y는 2분의 1 sin x 볼게요. 그러면 자, 0도일 땐 0일 거고, 그 다음에 90도일 때 1인데 1의 절반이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180도일 땐 0, 270도일 때는 1의 절반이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360도일 때는 0. 그래서 연결하면 이렇게 그래프가 생긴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사인 앞에 곱해진 a의 의미는 뭐다? 늘리는 거다. y축 방향으로 늘리는 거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절대값 a배 늘리는 거다 라고 하면 되고, 똑같이 그러면 y는 코사인 x 앞에 곱해진 여기 a라는 녀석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 친구도 같이 그리면서 연습해 볼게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사인은, 사인이죠. 코사인은 0도일 때 1이었고요. 그 다음에 90도일 때 0이었고, 그리고 360도일 때, 미안요, 180도일 때 마이너스 1이고, 270도일 때 0이고, 그리고 360도일 때 1이 되는 걸 알고 있죠. 이걸 연결하면 이렇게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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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y는 그냥 코사인 x 그래프죠. 그럼 이번에는 먼저 y는 2 코사인 x를 그려보죠. 그러면 자, 0도일 때 1이었는데 그게 뭐야? 2가 되는 거고요. 90도일 때는 0, 그 다음에 180도일 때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70도일 때는 0, 그 다음에 360도일 때는 1인데 2배에서 이렇게 2가 되는 거겠죠. 연결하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긴 메롱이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이번에는 그러면 2분의 3 코사인 x를 하게 된다면, 그럼 어차피 우리가 여기 2분의 3부터 시작해서 0 지나서 마이너스 2분의 3 지나서 0 지나서 그 다음에 2분의 3까지 갈 거니까 요런 개형이 그려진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아, a라는 거 위아래로 늘리는 거구나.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y는 2분의 1 코사인 x 같은 경우도 그러면 2분의 1에서 0 갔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0 갔다가 2분의 1 올 거니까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됐죠? 이 메론 그래프. 그래서 a의 의미는 뭐다? y축 방향으로 a배 하는 것이다 라는 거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sin a y는 a sin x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치역부터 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sin x라는 녀석의 치역은 가장 작을 때는 마이너스 1이고 가장 클 때는 어떻게 1이었다는 거죠. 그럼 내가 이 친구 양변에 내가 a를 곱하게 되면 양변에 a를 곱할게요. A는 양수예요. A는 0보다 큰 거. 얘를 곱하게 된다면 마이너스 a 그리고 a sin x 그 다음에 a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한 뭐야? 새로운 치역이 되는 거겠죠. 우리는 a sin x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니까요. 새로운 치역 y의 정의역은 어떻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늘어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아까 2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 이 값이라는 거 우리가 치역을 구할 수 있겠죠. 예를 든 거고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 친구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에 알고 있는 코사인 x의 치역은 마이너스 1보단 크거나 같고 1보단 작거나 같아요. 그죠? 근데 양변에 내가 결국 a 배 하는 거니까 a를 곱하게 된다면 이렇게 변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랬을 때 우리는 아, 지금 이게 원래 기존의 치역이었는데 이 친구가 뭐야? 새로운 new 치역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새로운 치역은 그럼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a보다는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는 거 똑같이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자, 준비한 녀석을 볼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인 sin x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0도일 때 0, 그 다음에 90도일 때 1, 0, 마이너스 1, 1, 0, 0, 1, 1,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0. 연결해보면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의 개형이 이게 y는 sin x의 개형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쌤이 뭘 그려볼 거냐? 자, y는 sin 2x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얘는 x축 방향으로 이거 좀 이해하기 힘들 건데 절대값 b분의 1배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내가 여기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0도가 되는 건 우리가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겠는데, 자, 여기 x에다가 쌤이 얼마를 집어넣어야지 90도가 되냐면 4분의 파이를 집어넣어야지, 45도를 집어넣어야지 90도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파이일 때 1이 되는 겁니다. 여기 90도의 절반. 그 다음에 90도를 집어넣으면 2배 했더니 얼마가 되는 거죠? 180도가 되고 180도일 때는 이렇게 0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내가 얼마? 135도, 즉 90도에다가 45도를 더한 요 각도가 됐을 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그리고 파이를 넣게 되면 180도 넣게 되면 360도 되면서 이렇게 개형을 그리면 요런 그래프의 개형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연속해서 그리게 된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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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거니까 훨씬 어때요? 2x 했다고 더 길어지는 게 아니고 그만큼 줄어듭니다. 옆으로 이제 2x 하게 되면 옆으로 더 늘어나는 게 아니고 더 쪼그라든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한 번 더 이번에는 이걸 해볼게요. Y는 2분의 sin 2분의 1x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쌤이 0을 집어넣으면 0도니까 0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잘 생각해 봐요. 여기 90도를 만들려면 90도를 집어넣으면 2분의 1 하니까 45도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에 뭘 집어넣느냐? 파이를 집어넣어야지 90도가 돼요. 파이 집어넣었더니 사인 90도가 되는 거니까 90도일 때 내가 뭐야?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2파이를 넣어야지 180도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잘 안 보이네요. 색깔 좀 바꿔볼게요. 잘 보이는 걸로. 그래서 아까 0도 파이를 집어넣어야지 절반에서 90도가 될 거니까 1. 그 다음에 2파이를 집어넣어야지 절반에서 뭐야? 파이, 즉 180도가 될 거니까 0. 그 다음에 3파이를 집어넣어야지 2분의 3, 즉 270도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4파이를 집어넣어야지 2파이가 될 거니까 360도가 될 거니까 이렇게 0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서 개형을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이렇게 우리가 그려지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어때요? 2분의 1 x라고 했더니 그래프가 옆으로 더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b라는 건 x축 방향으로 그만큼 어떻게 b가 클수록 쪼그라든다, b가 작을수록 길어진다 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어요. 그럼 이것은 어떤 거에 영향을 주냐면 결국 주기에 영향을 줍니다. 주기. 그래서 이 b가 커질수록 주기가 짧아지겠죠. 그래서 그 짧아지는 거 우리가 원래 기본 자기 주기가 2파이였죠. 그 2파이만큼 절대값 b, b의 크기만큼 나눠주면 돼요. 그럼 그만큼 주기가 어떻게 쪼그라든다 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코사인에서. 자, 코사인 이 친구 먼저 기본 그림부터 그려볼게요. 내가 코사인 y는 코사인 x를 그려보면 코사인 x는 0도일 때 90도, 90, 아, 미안해요. 0도일 때 1, 그 다음에 90도일 때는 0, 그 다음에 우리가 180도일 때는 마이너스 1, 270도 0, 그 다음에 360도일 때 1, 이게 반복하겠죠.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반복할 거니까 메롱 모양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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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이게 기본 그래프였고, 그럼 먼저 또 이번에 작은 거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그럼 이번에 y는 코사인 2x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0도일 때는 0도니까 우리가 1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90도를 만들려면 이 2x가 90도가 되려면 x에다가 내가 얼마 집어넣어야 된다고요? 45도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여기 45도를 집어넣어야지 90도가 되고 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뭘 집어넣어야지? 90도를 집어넣어야지 곱하기 2에서 180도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 마이너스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135도, 90도에다가 45도를 더한 거 집어넣어야지 270도가 될 거고요. 그래서 0. 그리고 파이를 집어넣어야지, 180도를 집어넣어야지 360도가 되겠죠. 그 다시 1 되는 거 확인해서 이런 그래프 개형이 반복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좀 더 그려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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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될 거니까 이런 개형이 그려지는 걸 확인하면서 진단에 b가 커질수록 주기가 쪼그라드는구나. 주기가 쪼그라드는구나. 우리가 주기만 확인해 보면 아까 원래 이 녀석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녀석의 주기가 얼마였죠? 파란색으로 할게요. 원래 자기 주기는 이렇게 2파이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친구 빨간 녀석 두 배 한 것은 주기가 어떻게? 이렇게 절반으로 파이로 줄었죠. 2파이의 두 배를 나눠준 거죠. 그 다음에 2분의 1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주기가 이렇게 해서 4파이가 된 거죠. 얘는 결국 2파이라는 주기에다가 2분의 1을 나눈 거니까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어떻게 4파이가 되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파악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래 자기 주기는 얼마였죠? 사인은 자기 주기가 2파이였는데 지금 내가 여기 2x, 코사인 2x라고 했더니 주기가 어떤 절반으로 줄어서 파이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y는 코사인 4x라고, 아이고, 4x 하면 너무 작아지죠? 2분의 1x라고 하게 된다면, 자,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 먼저 첫 번째 x에다 0 집어넣으면 0도니까 1 되는 건 똑같은데요. 자, 이제 내가 90도를 만들고 싶은데 90도 집어넣으면 2분의 1 했으니까 45도가 되겠죠. 그래서 180도를 집어넣어야 돼요. 180도를 집어넣어야지 90도. 자, 180도를 집어넣어야지 90도고, 90도일 때는 뭐가 되죠? 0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얼마?
파이를 그러니까 180도를 만들고 싶으면 2파이, 360도를 집어넣어야겠죠. 그래서 360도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270도를 만들고 싶으면 얼마를 3파이를 집어넣어야겠죠. 3파이를 집어넣었어야 되니까 3파이 넣으면 0. 그 다음에 4파이를 집어넣으면 나누기 2에서 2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려본다면 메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론 포생 그래프 잘 못 그리죠. 미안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x 앞에 있는 이 b라는 건 주기를 쪼그라트리는 녀석인 걸 확인할 수 있다. 작을수록 주기가 길어지고 b가 클수록 주기가 짧아진다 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할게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요구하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y는 뭐 2 sin 2분의 1 x를 보고 이걸 판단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기본적인 sin x라는 녀석은 자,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생겼는데 여기 정중앙에 뭐야? 0이 되겠죠. 그리고 제일 클 때 1, 제일 작을 때 마이너스 1이고 0부터 여기 2파이까지가 주기였죠. 이게 y는 sin x라는 녀석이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2배 되었으니까 위아래로 어떻게 더 늘어나서 이렇게 길어진 겁니다. 그래서 2하고 마이너스 2 이게 길어지고 그 다음에 지금 2분의 1 했다라는 거죠. 그 말은 주기가 2파이였는데 거기다가 2분의 1배를 나눈 거와 똑같으니까 주기가 지금 어떻게 4파이로 늘어난 거죠. 그럼 이게 파이가 이렇게 더 늘어나서 여기가 4파이가 되면서 그려보면 다시 이걸 다시 우리가 몇 등분? 이렇게 8등분 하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 개형이 생겼겠구나 라고 하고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사인 앞에 있는 이 녀석은 위아래, y축 방향 위아래로 늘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클수록 옆으로, 작을수록 좀 더 좁아지게, 작을수록 클수록 x축 방향으로 넓어지고, 그 다음에 좁아지고, 주기가 좁아지고, 작을수록 x축 방향으로 주기가 쭉 길어진다 를 우리가 모양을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프에 뭘 확인하는 거다? 모양을 확인하는 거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방정식에서 a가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 y는 ax제곱 2차 함수에서 a가 위로 아래로 모양을 결정하는 거와 같은 수준으로 여기 사인 앞에 있는 이 상수와 그리고 x라는 문자 앞에 있는 상수가 의미가 무엇인가를 얘기해주고 그것으로 모양을 추측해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삼각함수의 이제 평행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끝!